우리가 성경을 보면 대부분 성경은 역사잖아요, 역사. 그래서 그 역사에는 항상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아담도 등장을 하고 가인과 아벨도 등장하고 아브라함도 등장해요. 근데 우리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등장하는 그 인물을 다 세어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우리에게 참 유용한 하나님이 주신 도구가 있는데 그게 챗GPT입니다. 요즘에 보니까 이 구글에서 만든 너무 좋은, 구글을 기반으로 한, 우리가 보통 이렇게 다 검색하는 것이 구글에서 뜨는 거거든요. 구글 검색 이 제미나이라는 것이 있어요. 너무 좋습니다. 그런 것들을 잘 활용하면요, 우리 신앙생활에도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챗GPT하고 구글에서 만든 제미나이가 똑같이 말하는지 물어봤어요. 신구약 전체에 나오는 사람들의 수를 알려줘. 알려주세요. 그러면 안 돼요. 얘는 컴퓨터기 때문에 알려줘. 그래야 합니다. 그때 3240명이라고 챗GPT가 말을 했어요. 그래서 제미나이에게, 이거 구글 기반이기 때문에 제미나이는 훨씬 더 폭이 넓어요. 제미나이에게 똑같은 질문을 했어요. 신구약 성경에 나오는 등장하는 사람들의 수를 세워줘. 똑같아요. 3240명. 이게 뭐 정확하죠. 이게 뭐 컴퓨터가 한 건데 이게 다 데이터를 내는 건데. 그래서 어쨌든 성경에 나오는 그 인물들이 많은데 어떤 인물들은 선한 영향력을 끼친 인물이 있고 어떤 사람은 악하게 살다가 인생을 불행하게, 그러니까 행복하게 산 사람, 불행하게 산 사람, 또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람. 그렇게 이제 이 땅에 보면 양 그리고 음이 있잖아요. 음이 있으면 양이 있고 양이 있으면 음이 있는 것처럼 사람들도 그렇더라고요. 근데 성경에 두 부류의 사람들을 다 소개했어요. 선한 사람, 믿음으로 산 사람들만 소개한 것이 아니라 악하게 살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은 사람도 이름까지 다 기록을 했다고요. 또 우리는 그걸 보면서 배워야 됩니다. 그거를 단지 하나의 역사다, 그 사람의 이야기다 그러면 우리는 성경을 잘못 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델로 세우신 거예요. 이렇게 하면 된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는 이렇게 살면 된다고 하나님이 모델로 세워주신 거예요. 또 어떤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살면 안 된다고 하는 우리에게 반면교사의 교훈을 주는 것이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비멜렉은요, 우리 사사 잘 아시잖아요. 거기 한번 쭉 가보시면 기드온이라고 하는 사사의 아들입니다. 8장 30절로 갑니다. 8장 30절, 우리가 9장과 8장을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우리 기드온 사사 잘 알잖아요. 기드온의 거기입니다. 30절 시작. 기드온이 아내가 많음으로 거기서 낳은 아들이 70명이었고 세겜에 있는 첩도 아들을 낳았으므로 그 이름을 아비멜렉이라. 본부인을 통해서 그쪽에서 낳은 애들이 꼭 한 사람은 아닐 것 같은데 70명을 낳았고요. 세겜이라고 하는 곳에 기드온이 첩이 있어서 첩. 그 첩을 통해서 낳은 아들이 누구냐면 아비멜렉입니다. 얼마 있다가 기드온이 죽었어요. 죽었다고요. 죽고 나면 우리가 역사를 보면 왕을 세우든지 뭐 사사를 세우든지 그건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역을 항상 초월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비멜렉이에요. 아비멜렉이 스스로 왕이 됩니다. 스스로 왕이 되는데 그 왕이 되는 방법이 52절로 갑니다. 9장 52절 오늘 본문 아비멜렉이 시작. 아비멜렉이 망대 앞에 이르러서 치며 망대의 문에 가까이 나아가서 그것을 불사르려 하며 한 여인이, 거기까지만. 우리가 지도를 보면요, 이렇게 세겜이라고 하는 곳이 있고요. 세겜 바로 북쪽에 조금 올라가면 데베스라고 하는 곳이에요. 데베스. 근데 이 사람들은 사실 세겜이라고 하는 곳은 이 기드온의 외가입니다. 외가. 전에 첩을 통해서 낳긴 했지만 그 외가예요. 외가. 근데 그 세겜 사람들은 대부분이 기드온을 이렇게 응원하는 사람들인데, 기드온이 죽고 나서 이 데베스에 있는 사람들이 이 아비멜렉을 이렇게 저항하는 거예요. 반항하고. 그러니까 아비멜렉이 이 사람들을 그냥 두면 안 되겠다. 그래서 자기 백성들을 데리고 와서 데베스를 이렇게 뭐 한다고 그러죠? 포위. 그랬더니 이 데베스에 있는 세겜 사람의 일부인데 이 데베스에 있는 사람들이 망대 안으로 다 들어가는 거예요. 여성이고 남성이고 데베스에 망대가 있었는데 살아야 되니까 망대 안으로 다 들어갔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 지금 이제 이 아비멜렉이 있는 그 망대 지역을 쭉 포위한 다음에 불 살라가지고 데베스에 있는 사람들을 다 태워 죽이려고 그래요. 근데 이 망대에 들어갔는데 망대에 있던 여자 하나가 그 망대에 올라가가지고 아비멜렉을 본 거예요. 그래가지고 맷돌 위에 짝을 갖고 탁 던졌는데 그 맷돌 위짝이 이 아비멜렉의 두개골을 딱 정면으로 맞은 거예요. 그래서 쫙 갈라졌어요. 근데 사람이 안 죽더라고요. 참 신기하죠.
사람이 두개골이 갈라지면 죽어야 되는데 안 죽어요. 의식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신하애가 나를 찔러라. 빨리 칼을 빼서 나를 빨리 찔러라. 하루 종일 그러고 있다가 그 신하가 찌른 칼에 맞아 죽었다. 그게 아비멜렉의 최후입니다. 사람들이 축복받은 사람도 원인이 있고 하나님께 이렇게 진노받은 사람도 원인이 있어요. 우연이 없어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는데 어떤 사람들이 복을 받고 은혜를 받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데는 뭔가 원인이 있는 거예요. 그만한 원인, 하나님이 복 주시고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하나님이 그를 쓰실 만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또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께 진노당하고 징계받고 어려움을 당할 때는 또 그만한 이유가 분명히 있는 거라고요. 그거를 찾아보자 이거예요. 아비멜렉은 왜 이렇게 불행한 인생으로 여인이 던진 맷돌에 맞아 두개골이 뽀개지는, 갈라지는 그런 비참하고 불행한 인생을 그가 마감해야 되는가 한번 보자고요. 이제 보면 이제 모든 것은요, 물론 이제 시작이 잘못돼도 나중에 이렇게 회개하고 돌이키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아비멜렉 같은 경우는 시작이 출발이 잘못된 거예요. 이 출발이. 그래서 아비멜렉의 출발이 잘못됐는데 아비멜렉의 그 출발점이 뭐냐? 저는 이제 세 가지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아비멜렉이 왜 이렇게 불행한 인생을 마쳤나? 첫 번째가요, 아비멜렉은 하나님의 뜻을 전혀 고려하지 않았어요. 네, 고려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열왕기를 보거나 역대기를 보거나 하나님이 어떤 지도자를 세우거나 왕을 세울 때는 그건 누구의 영역이죠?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사람이 살고 죽고 높아지고 낮아지는 인생의 생사화복 이 모든 것들이 그분의 영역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왕이 될 사람을 왕으로 세우고 사사가 될 사람을 사사로 세우는 거지, 내가 왕이 되고 싶다고 왕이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성경을 통해서 보면. 그런데 성경에 하나님의 뜻을 앞서간 사람들이 간혹 있어요. 그 사람은 왕이 될 사람도 아니고 왕감도 아니라고요. 근데 자기가 스스로 하나님의 뜻을 앞서가면서 자기가 왕이 되는 거예요. 이게 아비멜렉이 그런 경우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아비멜렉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냐면 하나님을 절대 앞서지 마라.
사람을 세우고 안 세우고는 그분이 할 일이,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관여할 일이 아닙니다. 근데 가끔 우리는 하나님의 영역을 침범해요. 그건 하나님이 하셔야 되거든요. 그렇죠. 우리 인생의 삶에 있어서도 우리가 이걸 하고 저걸 하고 하는 것은 우리 인생을 이끌어 가신 하나님의 허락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이 사업 구상을 했잖아요. 잘 됩니까 그게? 안 돼요. 우리가 사업을 구상해서 사업 구상한 대로 다 잘 될 것 같으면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이 다 재벌되죠. 다 재벌되죠. 응? 우리가 무슨 일을 하고 싶어서 내가 계획을 했어요. 근데 그 일이 내 계획대로 다 되면 이 세상은 모든 사람들이 다 형통할 거예요. 근데 안 돼요, 안 돼. 그래서 그것은 우리에게 뭘 말씀해 주냐면 인생의 모든 성공과 실패, 인간의 살고 죽는 것이 그분의 손에 달렸다. 그분의 계획이고 그분의 뜻이고 그분의 영역에서 일어나는 것이다. 근데 우리가 그분의 영역을 침범하면 안 돼요. 하나님을 절대로 앞서면 안 됩니다. 지금 기드온이 죽었잖아요. 사사 기드온이 죽었어요. 그러면 사사를 누가 세울까요? 아니, 몰라요. 기드온 사사가 죽었어요. 그러면 사사를 세우고 안 세우고 그 다음 사사에 대해서는 누가 하시죠? 하나님이 하시죠. 우리가 걱정할 것도 없어요. 아이고 사사가 없어. 걱정할 게 없다니까요. 사사를 세우고 안 세우고 누구를 세우고 하는 것은 그분의 영역이다. 근데 우리가 만일 뭔 일을 하나님의 뜻을 묻지도 않고 내가 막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역을 우리가 앞서가는 거예요. 우리가 많은 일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가 큰 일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신호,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내가 이 일을 하는 것인가를 우리는 자주 점검을 해야 돼요. 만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다면 그 일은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이고 우리는 아비멜렉 같은 그런 불행한 일을 만날 수도 있는 것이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앞서가지 맙시다. 그래서 항상 멈춰야 돼요. 어떤 일을 할 때는 항상 멈추고 뒤로 물러가라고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한 발자국 물러서세요. 멈추고 뒤로 물러서면 그때 이제 하나님의 일하시는 손길이 뭐 우리 육안으로 보이는 건 아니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이게 환경을 통해서 일하시는 게 보여요. 근데 우리는 항상 내가 앞서 하나님이 여기 계시는데 내가 앞서서 뭘 하니까 다시 돌아와야 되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 젊은 성도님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젊은 혈기로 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그것은 뒤로 돌아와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은 반드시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언제나 기도하고 언제나 집중해야 할 것이 하나님의 뜻이냐 아니냐 이걸 물어봐야 돼. 이걸 가지고 내가 돈을 얼마나 많이 벌 거냐 안 벌 거냐, 그거요. 하나님이 벌게 하시면 많이 벌고, 하나님 우리가 아무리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하나님이 막아버리면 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나 멈춰서서 어떻게 하자고요? 뒤로 물러요. 한 반보 정도 뒤로 물러서요. 이렇게 보면 아, 이게 내가 내 생각이었구나, 내 뜻이었구나, 내 경험이었구나, 이건 내 열심이었구나 하는 거를 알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아비멜렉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이 뭐냐? 아비멜렉은요, 방법이 틀렸어요. 방법. 방법. 지금 이제 이 아비멜렉이요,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는 계획을 가지고 어디로 갔냐면 위로 쭉 올라가면 세겜이 있어요. 세겜. 아까 우리가 읽을 때 아비멜렉이 누구의 첩이라고 그랬죠? 세겜 첩을 통해서 낳은 아들이에요. 거기가 외가죠, 외가. 그러니까 외가에 가가지고 사람들을 막 선동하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뭐라고 선동을 하느냐? 이렇게 선동을 합니다. 9장으로 갑니다. 9장 1절, 2절 시작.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 세겜에 가서 그 어미의 형제에게 이르러 그들과 외조부의 온 가족에게 말하여 가로되 청하노니 너희는 세겜 사람들의 귀에 말하라. 여룹바알의 아들 70인이 다 너희를 다스림과 한 사람이 너희를 다스림이 어느 것이 너희에게 나으냐? 또 나는 너희의 골육지친임을 생각하라. 그 어미의 형제들이 그를 위하여 이 모든 말을 온 세겜 사람들의 귀에 고했다. 그래서 그래가지고 자기 외가에 가가지고 사람들을 선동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 형제들 70명이 여러분을 다스리는 게 좋겠어요? 나는 이 세겜의 아들인데 나 한 사람이 여러분을 다스리는 게 좋겠죠. 당연히 70명이 다스리는 것보다 한 사람이 하는 게 낫죠. 그러니까 이 아비멜렉이 자기 외가에 가가지고 그 외가에 있는 자기 사촌 막 이런 사람들을 다 동원해가지고 사람들을 선동하는 거예요. 세겜 사람들을 다 선동해요. 그러니까 세겜 사람들이 당연히 말하기를, 아니 당신이 왕이 돼야죠. 당신이 세겜의 아들인데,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이게 바로, 그런데 그 뒤에 보면요, 뿐만 아니라 그 뒤에 가면 4절입니다. 시작. 바알브랏 묘에서 은 70개를 내어 그에게 주며 아비멜렉이 그것으로 방탕하고 경박한 유를 사서 자기를 좋게 하고 오브라에 있는 그 아비의 집으로 가서, 거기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돈을 꺼내서 사람들을 산 거예요. 세겜 사람들 중에서 조금 경박한 사람들, 오늘날 말하면 힘이나 쓰는, 힘꾀나 쓰는 사람들, 이 조폭 같은 이런 사람들을 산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디로 가냐? 자기 고향으로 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인간의 수단이라는 거예요. 사람의 수단. 여러분, 우리가 본질적으로 보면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은 언제나 인간의 수단과 방법을 합니다. 그 인간의 꾀라, 꾀. 내 생각, 내 뜻, 내 경험, 내 지식, 내 지혜. 이게 항상 동원됩니다. 그게 실패의 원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이, 공통점이 뭐냐? 인간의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아비멜렉을 통해서 보면 인간의 수단과 방법을 통해서 일단 내 생각에 성공은 합니다. 그러나 마지막은 불행이에요. 그 성공이 아니에요. 절대 성공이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 인생을 말씀하면서 사람의 생각대로 살지 마라. 성경에 보면 특별히 사도 바울 서신에 보면 영, 육, 육에 속한 사람, 영에 속한 사람, 이거 많이 해요. 이렇게 보면 크리스찬들 중에서도요, 육에 속한 크리스찬이 있어요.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방식대로, 자기의 수단대로 살아가는 사람, 겉보기는 멋져요. 굉장히 멋있게 보입니다. 육에 속한 사람. 어떤 사람은 좀 늦더라도 하나님을 앞서지 않기 위해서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고 하는 영에 속한 사람이 있다고요. 그러면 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가? 혹시 우리가 내 생각대로 해서 많은 것을 얻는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이다. 우리 로마서를 얼른 펴봅니다. 로마서 8장 5절부터 9절까지 읽습니다. 거기다 간지를 껴놓으셔야 돼요. 간지를 껴놓고 로마서 8장으로 갑니다. 8장 5절부터 9절까지.
248면 전후에 있습니다. 로마서 8장 5절부터 천천히 또박또박 크게 시작. 육신을 좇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좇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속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요. 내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요. 우리가 육을 따라 살아가면 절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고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생각해야 돼요. 우리가 이 세상의 성공적 관점에서 인생을 살아가면 안 됩니다. 돈을 많이 버는 게 성공이 아니에요. 우리가 좋은 사업을 하는 게 그게 성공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말하기를 아유 성공하셨습니다. 그래. 성공하셨습니다. 근데 그건 하나님의 관점에서 봐서 성공인지 아닌지는 말씀으로 봐야 돼요. 말씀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크리스찬들은 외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성공의 기준으로 보면 절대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도 않고 하나님을 앞서가면서 추월해가는 내 생각과 내 뜻으로 인간적인 방법으로 불의와 불법을 행하면서 그렇게 우리가 돈을 번들 그게 성공이겠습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 다 가야 돼요. 얼마 있으면 하나님 앞에 다 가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우리가 그동안 살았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돼가지고 다 드러나요. 그래서 말씀에서 어긋난 것은 다 불탄다고 그랬잖아요. 성경에. 다 불타고 남는 게 뭐가 있을까요? 인간의 수단과 방법을, 인간의 꾀를 따르는 것은 절대 성공이 아닙니다. 아비멜렉의 실패, 아비멜렉이 겉으로는 성공인 것 같지만 마지막 그렇게 불행하게 죽은 것은, 인생을 그렇게 불행하게 마친 것은 그가 자기 꾀를 쓴 거예요. 자기 꾀. 인간의 수단 방법, 자기 형제들을 죽이고 사람들 경박한 사람들 돈을 주고, 이게 다 불법 아닙니까? 그렇게 살아가는 것은요, 반드시 무너집니다. 여러분 아셔야 돼요. 여러분 자신이 성공이라고 <laughs> 생각하지 마세요. 네? 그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나면 그것이 성공이지. 그렇죠. 우리가 예수를 잘 믿는 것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것이 우리 인생의 성공인 줄 믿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 성공자라고 믿어요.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성공자예요.
또 한 가지 아비멜렉을 통해서 아비멜렉이 왜 이렇게 불행하게 됐느냐. 그 뒤에 보면 또 다시 9장으로 가요. 5절입니다. 9장 5절. 내 경박한 자를 샀잖아요. 세겜에 가서. 그리고 이렇게 합니다. 9장 5절 시작. 오브라에 있는 그 아비의 집으로 가서 아바의 아들 곧 자기 형제 70인을 한 바위에서 죽였으되 오직 여룹바알의 말째 아들 요담은 스스로 숨었으므로 남으니라. 자기 형제들을요, 바위 한 바위 위에 놓고 그 경박한 사람들을 통해서 70명 하나 빼고 다 요담을 숨었다 그러잖아요. 그 70명, 69명이 되겠죠. 모두를 다 한 반석에 죽였어요. 이거 불의죠. 불의. 불법이죠. 네. 불법으로 살아가면 반드시 불법의 열매를 맺어요. 정직하게 살아가야 돼요. 네. 우리가 가난해도요, 정직하게 사는 게 좋다고 잠언에서 수없이 말씀합니다. 네. 부자로 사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표가 아니에요. 우리가 좀 그 채소를 먹더라도 형제간에 우애하면서 서로 사랑하면서 사는 것이 부자 그리고 맛있는 고기를 먹어가면서 싸우는 것보다 훨씬 낫다 그랬어요. 우리가 가난한 것이 다 경건은 아닙니다. 부자가 다 악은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많이 벌어서 쓰면 더 좋죠. 얼마나 좋아요. 그런 분 많아요. 네. 네, 제가 어제 어떤 분 하나 만났는데 멋있더라고요. 우리 주변에요, 멋있는 분들 참 많아요. 여러분 발견을 못해서 그렇지 너무 이 세상을 부정적으로 보지 마세요. 믿음으로 살려고 아주 발버둥치는 사람이 우리 주변에 많아요. 그런 분들을 보는 것이 사실은 우리에게 힐링입니다. 아비멜렉 같은 사람을 보면 우리는 그 자체가요, 영적으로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아요. 만났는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니 사람이 좀 나이가 들어 보이더라고요. 한참 이분이 저 고성, 속초, 강릉에서 수산업을 하는 분이에요. 수산업. 이 수산업을 해서 돈을 꽤 벌었대요. 돈을. 뭐 방어 한 마리에, 그분 얘기는 방어 한 마리에 뭐 30만 원, 45만 원이라더라고요. 네? 막 그렇게 해가지고 고성, 또 속초, 강릉 이런 강원도 이쪽에서 동해에서 굉장히 돈을 많이 벌었대요. 그래서 자녀들 둘이 있는데 다 모았대요. 모아가지고 얘기했대요. 얘들아, 나는 여기까지다. 나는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른다. 하나님이 내게 은혜 주셔서 많은 부를 갖게 했는데 나는 이 재물을 너희들에게 줄 마음은 하나도 없다.
나는 내가 지금까지 사업한다고 예배도 제대로 못 드렸지, 기도도 제대로 못했지, 말씀대로 살지 못했지. 이제는 내가 나의 남은 생에는 복음의 진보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살 테니까 내가 하는 일은 너희는 절대로 반대하지도 말고 너희는 옆에서 보고 기도만 해달라. 그리고 조금씩 유산을 주고 더 이상 안 주는 거로 다 이제 끝냈대요. 그리고 나서 이분이 신학대학원에 들어갔어요. 신학대학원에, 신학과에 들어가서 공부를 하는데 지금 부인하고 같이 공부를 하더라고요. 나이가 넓어 보여요? 그 말은 안 했죠. 악수 딱 하고 정말 전도사님이 신학대학원 다니니까 이제 박사과정 공부하더라고요. 너무 멋있습니다. 전도사님, 나도 60년생이지만 정말 멋지십니다. 어떻게 그렇게 멋진 인생을 사십니까? 했더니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셔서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자기 인생을 몸까지, 자기에게 주신 하나님의 모든 재물과 자기의 몸까지 하나님 앞에 몽땅 드리기로 그렇게 마음을 먹었대잖아요. 아멘. 근데 그분이 안양에서 만났는데 쌈밥을 사준다고 그래서 안 왔어요. 근데 배가 불러. 왜냐면 그렇게 멋진 분을 만나면 안 먹어도 배불러요. 내일까지 안 먹어도 배부를 것 같아. 얼마나 멋있냐고요. 응? 우리는 우리의 남은 여생을 그렇게 살자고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 여기까지 인도하셨잖아요. 우리가 살아온 것도 다 은혜입니다. 우리의 생명이 여기까지 지금 부지되어 있는 것도 은혜입니다. 우리가 자녀를 낳고 이렇게 사랑하는 것도 다 은혜입니다. 은혜 아닌 게 하나도 없어요. 우리는 우리 인생을 말씀대로 삽시다. 짧은 인생을 그렇게 불의와 불법을 행하면서 그렇게 잘 살려고, 그건 잘 사는 게 아니고 멸망길로 가는 거예요. 시편 1편을 빨리 읽고 우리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남은 생애를 어떻게 살 것이냐, 어떻게 복된 삶을 살 것이냐. 외우는 분들은 안 보고 해도 돼요. 안 외우시 또 안 보도 뭐 안 보고 해도 되고 뭐 보고 해도 됩니다. 예. 자, 시편 1편 1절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형사가 다 형통하리라. 거기까지는 누구죠? 우리의 우리입니다. 우리.
그 다음에 그 뒤 아비멜렉 같은 사람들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4절 시작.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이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리로다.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6절에 보면 대저 의인의 길은 하나님이 인정하시지만 악인의 길은 망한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아비멜렉을 보면서 절대 하나님보다 앞서지 맙시다. 한 발짝도 앞서지 마세요. 사람을 세우고 안 세우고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네? 이것저것 되고 안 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지 내가 왜 하나님의 영역을 침범해가지고 앞서가냐. 둘째 뭐죠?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의 뜻을 물어봐야 돼요. 반드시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의 뜻을 물어봐야 돼요. 그리고 인생의 방법이 바라야 돼요. 네. 의인은 반드시 형통하고 의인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인생을 결말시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비멜렉처럼 그렇게 살아가면 겉으로는 화려할지 모르지만 겉으로는 성공이라고 말할지만 그건 성공이 아니고 패망의 길을 가고 있는 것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